백십이 번입니다. 에이씨가 에이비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D는 각 A의 이등분선과 외접원의 교점이 됩니다. 그러면 어, 원주각이 같기 때문에 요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. 원주각이 같으니까. 그 다음에 어, D에서 에이비의 수선, 에이씨의 수선을 내렸을 때는 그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되기 때문에 또 뭐가 같으냐, 요 길이랑 음, 요 길이가 또 서로 같습니다. 그러면 직각이 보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뭐도 같으냐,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그림에서 보셨을 때 에이비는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, 에이이 빼기 비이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에이씨는 에이에프 더하기 에프씨가 되겠죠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비랑 에프씨는 지금 같으니까 없어지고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, 아니면 편의상 그냥 에이이 빼기 비이, 그 다음에 얘를 에이이 더하기 비이 이렇게 두셔도 됩니다. 그러면 이에이이가 되므로 에이이는 이분의 일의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가 되고, 두 개를 빼게 되면, 그러니까 위에서 밑에서 위를 빼면 에이씨 빼기 에이비가 이비이가 되기 때문에 비이는 이분의 일의 에이씨 빼기 에이비가 되어서 두 가지 사실이 증명이 됩니다.